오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은 28장까지 이루어져 있는데 크게 1장부터 16장까지 쭉 올라가다가 16장에서 저희가 오늘 읽은 본문에서 꼭지를 찍고 다시 쭉 떨어지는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요, 예수님의 사역은 처음은 그 시작은 하나님의 아들로 시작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역 시작하기에 공생애 앞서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의 비둘기 같은 임재 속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라는 선언 가운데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역을 시작하시죠. 그리고 많은 기적과 많은 가르침을 통해서 쭉 나가시는데, 근데 기적과 가르침의 방향이 조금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권세자를 고치시거나 권세 있는 자에게 권세 있는 가르침을 주시는 게 아니라 연약하고 약하고 외롭고 소외된 사람을 찾아가서 그들을 고치시는 것이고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과 벗하는 거죠. 그래서 기적을 베푸시면서 능력은 있으신 건 알겠는데 사람들의 기준에 보기에는 점점 점점 하나님의 아들에서 낮은 자, 연약한 자, 외로운 자, 빚진 자로 내려가는 것 같은 느낌인 거죠. 그러다가 그 마지막은 십자가에서 조롱 가운데 돌아가십니다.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여거든 내려와 봐라. 이 예수님의 사역이 하나님의 아들로 시작해서 조롱, 하나님의 아들이여거든 내려와 봐라는 조롱으로 끝나는 예수님의 사역의 방향성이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방향인 거죠. 근데 그 사역을 함께하는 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렇게 삼각형 구조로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누구 가운데 나타나시고 누구와 함께 하셨냐면 가난한 자, 없는 자, 소외된 자, 외로운 자와 함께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가난하고 외롭고 소외되었던 제자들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벅차는 감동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자들의 사역은 저 낮은 곳에서부터 하나님과 함께 영광된 자리로 갈 거란 기대감에 가득 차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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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정을 향해 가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역은 사람들이 보기에 영광된 사역은 아니었잖아요. 하나님의 사역은 예수님이 하셔야 될 일은 많은 사람들을 위해 죽어지는 일이었고, 우리 제자들과 우리에게 부탁하실 일도 많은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빛과 소금으로 죽어지는 일을 부탁하셔야만 했잖아요. 근데 제자들이 하나님의 사역을 자꾸 영광되고 하나님과 함께하면 내가 같이 이 로마에서 출애굽해서 높은 자리에 갈 것 같은 그런 권세 있는 자리라고 자꾸 오해를 하는 거예요. 또 그런 이유가 뭐냐면 오늘 16장 직전에 무슨 일이 있냐면요, 칠병이어 사건이 있습니다. 떡 7개와 물고기 2마리로 4,000명, 성인 남성만 4,000명이니까 여성 아이까지 하면 더 많은 사람이었겠죠. 그들을 먹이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직접 주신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축사하사 그것을 제자들에게 나눠줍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4,000명에게 그 음식을 나눠줄 때 먹을 것이 그들의 손에서 능력이 나아가는 거죠. 그 당시는요, 오늘날처럼 먹을 것이 풍요롭지 못했고 귀족들도 한 끼 저녁에 16가지 이상을 못 먹던 시대. 그러니까 하루에 일반 사람들은 하루에 한 끼도 잘 못 먹던 시대라고 해요. 그런데 그렇게 먹을 것이 귀한 시대에 제자들의 손에서 먹을 능력이 나아가니 얼마나 사람들이 제자들을 우러러봤고 제자들은 어깨가 하늘 높이 솟았겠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이 영광이 하나님 안에서 벅차오르는 이 그 권세와 영광에 대한 기대감이 벅차서 극으로 달았을 때 예수님이 이거 이대로 두면은 안 되겠거든요. 예수님의 사역을 이해를 못하는 이들을 그대로 두면 안 되겠거든요. 그래서 야, 너네 사역은 그런 게 아니라 이 나의 사역은 그런 게 아니라 십자가의 사역이야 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싶으셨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역이 우리에게 온전히 선언되어지고 하나님의 사역이 온전히 이해되어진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우리 안에도 제자들의 이런 연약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게 말은 되게 멋있잖아요. 근데 그 속내는 뭐냐면요, 하나님, 내가 하는 일이 번창하고 우리 자녀들이 성공하고 우리 남편의 지위가 하늘 높이 올라가서 야, 그거 누가 했어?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했어. 이런 일이 있기를 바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높아지기를 원하는 마음도 있지만 이거보다 더 큰 마음이 내가, 우리 자녀가, 우리 남편이 좀 높아졌으면 좋겠다는 이 높아지는 것에 대한 영광을 사모하는 마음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런 우리 마음 가운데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높아지는 거 좋지. 너가 영광되는 거 좋지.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그것은 먼저 낮아지는 거야 라는 거죠. 이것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한 가지 비책을 내시는데 그게 뭐냐면 13절에 제자들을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으로 데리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은요, 황제에게 바쳐지기 위한 계획도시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갖고 있는 도시를 질 수 있는 가장 고난이도 기술을 들여서 지은, 그리고 가장 좋은 재료를 써서 지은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황제에게 바쳐진 계획 도시로서 그 도시의 가장 높은 언덕 위에는 황제를 모시는 신상과 풍요신 판을 판 신을 섬기는 신상이, 그리고 태양의 신 아폴로 신당이 이렇게 같이 있었어요. 근데 공통점이 뭐냐면 이 도시 언덕 가장 높은 곳의 세 신전의 지붕에 황금칠을 해놓은 거예요. 건물은 하얀 대리석이에요. 근데 그 가장 높은 곳에는 황금칠을 해놓은 큰 신당들이 있어요. 저녁에 노을 지는 석양이 딱 질 때 그 석양이 그 황금색 신당에 부딪혀서 도시를 쫙 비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요, 이 도시가 황금으로 쫙 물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은 너무나 아름다운 만큼 살기도 힘들어요. 왜냐하면 돈이 있어야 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들, 권력 있는 사람들, 황제에 어떻게 하면 가까워질 수 있을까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 거예요. 그렇게 부와 권력이 집중되는 그 도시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들어갔어요. 그리고서 묻는 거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느냐. 근데 제자들의 모습은 사실 오늘날 우리 입장에서 보면 제자들이 되게 위대한 존재잖아요. 근데 그 당시의 입장에서 보면 어부 출신 거지입니다. 이들은요, 하루에 한 끼 먹기도 힘들어서 지나가다가 밀 손으로 훔쳐서 까부려서 먹는 사람들이었고요. 마을 갈 때마다 예수님 한 끼 챙기기 위해서 마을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위해서 음식을 구걸해서 예수님께 드리고 나머지를 자기들이 먹는, 오늘식으로 표현하면 그냥 거지였습니다. 거지. 외형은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그런 거지의 외형에 남루한 옷과 냄새나는 옷차림으로 황금도시에 들어갔을 때 저 비단 옷을 입은 사람들과 그들이 비교되는 시선을 한번 느껴보세요. 우리식으로 하면 그럴 것 같아요. 강남의 가장 비싼 백화점 뭐가 있죠? 뭐 롯데백화점, 뭐 여러 가지 백화점도 있잖아요. 현대백화점, 이런 백화점에 가장 고급스러운 백화점에 시골에서나 입을 법한 아주 남루한 찢어지고 허름한 옷을 입고 백화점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아마 자괴감 들지 않을까요? 나는 뭐지? 나는 어디서 왔고 나는 왜 여기서 이러고 있지? 아, 난 여태까지 뭘 하며 살았지? 아마 여러 가지 만 가지 생각이 교차하면서 자괴감에 깊이 들 수 있는 거죠. 지금 제자들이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내가 예수님 믿는다고 했는데 내가 지금 예수님 믿고 온 나의 삶의 결국이 뭐였냐? 거짓뿐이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시선 속에 그들이 꽉 사무쳐 있는 거죠. 그때 예수님 묻습니다. 야, 내가 누구야? 내가 누구야? 제자들이 그때 거지 왕초요. 아마 여기까지 입이 나왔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그나마 다행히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왜 위대하냐면요, 예수님께서 그런 베드로를 향해서 야, 너 복이 있다, 그거 알려주는 분은 하나님이야 라면서 왜 이렇게 칭찬이 많았냐면요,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서 생각해 보십시다. 내가 하는 일마다 망해요. 내가 하는 일마다 안 돼요. 될 것 같은데 결국은 실패해요. 세상 보기에 내 삶이 너무나 초라해요. 근데 그 가운데 내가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능력 있는 분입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입니다라고 선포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많은 분들이 전도하라고 하면 이렇게 핑계를 대요. 아우, 제가 지금 현재 상황이 남들을 전도할 만큼 좋은 형편이 아니에요. 그들이 나를 보고 어떻게 생각했어요? 라면서 전도를 주저하시거든요. 지금 그런 상황인 거죠. 우리의 삶이 예수님 믿고 따른다고 했지만 결국은 너무 남루한 것 같은 그 환경에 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모시는 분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내가 믿는 신은 참된 예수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으시겠냐고요. 그 고백을 오늘 베드로가 오늘 본문 13절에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은 그러한 베드로의 고백을 받아서 바로 그냥 넘어가시면 좋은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 너 고백 잘했다. 너 잘했어. 내가 너의 고백을 바탕으로 가르쳐 줄 게 있는데 그게 뭔지 알아? 우리, 나의 사역의 목적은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서기관에게 맞고 죽어가는 길이야. 그때 베드로가 이럽니다. 주여 그리하옵소서. 그때 23절에 이렇게 말하죠. 23절 한번 말씀 한번 띄워주시고요. 우리 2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기에 두 가지가 대비되어, 하나는 사람의 일, 하나는 하나님의 일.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빌립보 지방의 계획으로 말미암아 두 가지를 지금 드러내고 계신 거예요. 야, 너 안에 두 가지가 있어. 지금 너 안에 사람의 일, 즉 사람의 생각, 사람의 기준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기준이 있는데 지금 네가 이 곳에서 사람의 기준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어.
근데 있잖아, 그러면 안 돼. 나를 이해하기 위해선, 그리고 신앙하기 위해선 사람의 일을 버리고 사람의 생각을 버리고 사람의 기준을 버리고 세상의 기준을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기준으로 나를 바라보고 우리를 바라보고 신앙하는 훈련이 돼야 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그래서 설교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일이 아닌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그런 자꾸 실수를 하게 될까? 그 원인은 무엇일까? 그 결론인데요. 그것은 거짓된 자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 안에는 자아가 있는데 이 자아가 사람의 세상의 기준으로 거짓 오염되어 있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런 거죠. 혹시 운전하시다가 기스내거나 살짝 이렇게 접촉사고 사고 내본 적 있으세요? 그랬을 때 내 안에 내 자아가 나에게 뭐라고 말하던가요? 괜찮아. 너만 안 다쳤으면 됐어. 야, 네가 최고인데 그 차 고치면 되지. 아유, 괜찮아. 라고 말하든가요? 아니면 에휴, 어째 요즘은 사고 안 나나 했다 이러든가요? 우리 자아가 나에게 어떤 말을 해주든가요? 또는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잘 돼가는 듯 하다가 갑자기 일이 반복되면서 결국은 일이 망쳐버렸어. 그러면 내 안에 자아가 아유, 괜찮아. 내가 너를 위로하고 내가 너와 함께해서 또다시 용기 있게 더 많은 일을 하게 할 거야 라고 나를 위로해 주던가요? 그럼 그렇지. 잘 되나 했다 그러든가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아는 주로 여러분에게 어떤 말을 해줍니까? 따뜻한 말, 위로의 말, 사랑의 말을 해주든가요? 아니면 부정의 말, 비판의 말을 하든가요? 이 한국 사람들은요, 많은 경우 부정과 비판의 말을 하는 자아를 벗삼아 살아가는 경향이 많습니다. 지금 아마 조금씩 조금씩 웃으셨는데 웃으시는 이유가 에휴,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공감이 있기 때문에 그러실 것 같아요. 우리 이 나라는 자아가 어떻게 형성되냐면요, 내가 절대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들었던 말의 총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렸을 때 어린이에게 절대자는 누구죠? 부모님? 어렸을 때 절대자인데 언니 오빠 그러면 <laughs> 어렸을 때 절대자는 부모님이죠. 부모님이 이러는 거예요. 내가 좀 시험 좀 망치고 막 그랬을 때 우리 부모님이 아, 괜찮아. 다음번엔 조금 더 잘해서 열심히 해서 국영수 중심으로 암기 과목 잘해서 잘해보자 라고 위로해주는 말을 들었으면 커서도 내 자아가 나를 위로해주는데 시험을 못 보고 들어갔는데 위로와 따뜻한 말이 아니라 이런 말이 들려오는 거죠. 내 하라 했어 안 했어?
미리 준비하라 했어 안 했어? 너 때문에 엄마가 과외 선생 붙여주고 학원 보내준 거 그럼 그거 다 뭐예요? 하지 마! 이제 나가지 마. 이런 음성이 먼저 들리는 거죠. 우리 부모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거는 변하지가 않는데 그 사랑의 방식이 우리에게 좀 부정적이고 비판적으로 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좋은 대학을 가지 못하거나 시험을 좀 잘 못 보거나 좋은 직장을 가지 못하거나 내 삶의 위기야 위기야 위기 때마다 우리 부모님이 괜찮아, 괜찮아, 다음에 좀 더 잘할 수 있어, 너는 그래도 되는 존재야 라는 위기의 어떤 위로의 음성이 들었으면 좋았는데 안타깝게도 위기의 순간마다 우리에게 들려오는 음성이 그런 거였던 거예요. 그럼 그렇지, 네가 어째 잘 되나 했다, 내가 미리 잘하라 했지, 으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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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그. 이런 부정과 비판의 음성이 위기 때마다 들려오다 보니까 그런 절대치의 음성이 나를 너무 가득 채워서 내가 커서도 내 상황의 위기와 어려운 순간 때 그런 부정과 비판의 음성이 들리는 거죠. 근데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 부정과 비판의 그 거짓된 자아가, 잘못된 자아가 나를 계속해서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렵고 외롭고 힘들어서 이것을 박차고 더 용기 있게 나가야 되는 그 순간 내 자아가 에이그 넌 안 돼 라고 하면서 한번 좌절하고 한번 낭망하게 되면 우리 안에 우울이라는 감정이 지속되게 됩니다. 그러면 우울이라는 감정이 있는 건 문제가 아닌데 그 감정이 잘못된 자아, 거짓된 자아로 보면 이게 지속되다 보면은 이것이 나중에는 우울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나는 자꾸 내 스스로 위축되고 참 나는 뭘 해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참 희망 없고 소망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우울증 안에서. 여러분, 현대인들이 우울증, 병리학적으로 우울증을 대략 현대인 100% 중에 몇 프로나 갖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놀랍게도요, 병리학적으로 우울증이 있다라고 하는 무작위 대상으로 100명에게 그 우울증이 있다라는 질문을 했을 때에 그 놀랍게도 100명 중에 무작위 응답 100명 중에 대학생 기준 74명, 성인 기준 82명, 노년 기준 94명이 우울증이 병리학적으로 있다라고 해요. 74, 82, 94. 이것이 오늘날 현대인이 갖고 있는 우울에 대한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다들 나를 좀먹는, 나를 거짓된 자아 속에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근데 안타까운 건 그 상황이 지속되잖아요. 그러면 미래 소망을 꿈을 꿀 수가 없어요. 이 우울한 상황이 계속해서 영원히 이 암울한 터널이 계속해서 지속될 것 같은 두려움에 휩싸일 때 찾아오는 것이 바로 공황장애입니다.
속이 막 울렁거리고요. 숨이 쉬어지지 않고요. 이렇게 살다 내가 죽을 것 같고요. 손발이 오그라들고요. 식은땀이 나고요. 구토가 나오고요. 우리 몸이 그러한 감정을 거부하면서 나오면서 자꾸 우리 몸을 괴롭히는 거죠. 무엇 때문이라고요? 거짓된 자아 때문이라고요. 왜 이 부정적 자아가 거짓된 자아냐면요, 하나님의 시선에서 나는 어떤 존재입니까? 사랑받아야 하는 존재고요. 하나님의 시선에서 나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존재예요. 근데 세상에서 나는, 사람의 시선에서 나는 좋은 직장 없고 능력 없으면 결혼도 못하고 자녀가 있어도 좋은 것도 해주지 못하는 무능한 존재로 전락해버려요. 이 두 가지가 우리 안에 있는데, 하나님의 시선에서 나는 너무나 존귀한 존재인데 세상의 시선에서 나는 너무나 작고 미천한 존재인 거죠. 근데 나를 작고 미천하게 말하는 이 존재가 거짓됐다고요. 왜? 무엇이 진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날 향한 시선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러면 나는 내 스스로 이 부정적 자아를 너 거짓됐어, 너 가짜야, 너는 나를 정의할 수 있는 너가 아니야, 너는 물러가라 라고 선언해야 되는데 왜 그러지 못할까요? 왜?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내가 어려서 너무 절대적인 존재에게 부정적 비판적 시선 가운데 깊게 깊게 영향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우리의 관심은 이거죠. 어떻게 이것을 바꿀 수 있을까요? 이것을 바꿔야 우리가 자유롭고 행복하고 너무 존귀하게 살아갈 수 있는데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이 자아가 절대적인 존재에게 들었던 음성의 총량이라고 했잖아요. 오늘날 우리에게 절대적인 존재가 누가 있으신가요? 하나님, 예수님이죠. 그 예수님 하나님의 음성에 나를 자꾸 내어놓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적극적으로 성경을 보시고요. 적극적으로 기도하세요. 성경 보고 기도할 때 내 자녀, 내 남편을 위해서 성경 보고 기도하지 말고 나를 위해서 성경 보고 기도하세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이 어떤가를 관심 깊게 봐보세요. 그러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치, 네 자녀 때문에 힘든 너지. 너의 배우자 때문에 괴로운 너지. 너는 있잖아, 너무나 힘든 상황에 있는 너야. 근데 그게 너의 정의가 아니야. 너는 나의 사랑하는, 내 목숨과도 바꿀 수 없는 나의 사랑의 대상에 가장 존귀한 자야 라는 음성이 여러분께 들려올 것입니다. 그 음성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이죠. 24절에 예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마 다 한 번쯤 들은 말씀이실 건데 이거 참 뜻은 모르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데 자기를 부인하는 건 무엇을 부인하는 것입니까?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짓된 자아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너의 음성은 참이 아니야 라고 내 의지로 이것을 떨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죠. 그러면 십자가 안에 나아가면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경험하실 수 있으세요. 십자가에 나가라고 하니까 자꾸 죽으라고 하는 거잖아요. 십자가는 죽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내가 풍요롭고 내가 영광받을 이 나의 어떤 꿈과 소망을 자꾸 죽여야 될 것 같고 선교지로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있는데요. 그런 게 십자가가 아닙니다. 십자가는요, 나를 위해 죽어가는 예수를 바라보고 경험하는 장소입니다. 어쩌다 어른이라는 TV 프로그램에 그분 성함이 정혜신 정신과 의사 이 분께서 이제 자기의 상담한 내용을 말해주는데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오늘날 중2들이 참 문제잖아요. 그래서 북한군이 못 쳐들어오는 것은 저희 한국에 중2가 있기 때문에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 중2들이 아주 아주 독특하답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공식적으로 중1, 2 때 그 상담을 합니다. 근데 상담을 하는데 어떤 아이 중에 이런 아이가 있던 거예요. 너무 자살 충동이 심하고 우울증의 정도가 심각한 아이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상담 선생님이 부모를 불러서 상담 아이를 앉혀놓고 이 아이가 현재 얼마나 위중한 상태인지, 마음이 얼마나 병이 깊은 상태인지를 쭉 설명을 했습니다. 부모님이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얼마나 가슴 아팠겠어요. 우는 거죠. 그냥 우는 거죠. 그 부모님이 상담 선생님의 그 결과를 듣는 내내 가슴 깊게 후회하면서 그렇게 울고 한 가지 중에 결단을, 약속을 받아요. 그게 뭐냐면 이제 정기적으로 치유 프로그램에 가족이 같이 나오세요. 그러지 않으면 클래스 있으니까 같이 나오세요. 부모가 얼마나 결단을 굳게 했겠어요. 그리고 갔는데 그 다음 상담 시간 됐는데 안 오는 거예요. 왜 안 오는지 궁금해가지고 전화를 했더니 우리 아이가 좋아졌다라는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왜 좋아졌는지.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좋아졌습니까? 그랬더니 이 아이가 그전에는 부모가 해주는 밥도 안 먹고 잘 집에도 안 들어오고 엄마 사랑해 이런 표현도 안 하고 그냥 냉담하게 그랬던 애가 이제는 와서 안기기도 하고 해주는 밥도 잘 먹고 뭐 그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랬습니까? 라고 이제 나중에 이야기해서 상담에서 들은 결론은 이것입니다. 이 상담하는 그 결과를 가정이 같이 와서 들을 때 우리 엄마 아빠가 나 때문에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그래서 눈물을 쏟는 그 모습을 본 거예요.
아, 나는 우리 가정에서 너무 작은 존재고 그냥 공부나 해야 하는 그런 어떤 도구와 같은, 그냥 기계 부속품 같은 존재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우리 부모님이 깊게 아파할 만큼 어쩌면 소중한 존재였을지도 모르겠구나라는 것을 깨달은 거죠. 여러분, 십자가가 바로 이런 곳입니다. 세상의 시선에서 나를 바라보면 그냥 세상이 돌아가기 위한 하나의 도구이고 우리 가정이 가정으로서 존재하기 위한 하나의 부속품으로 보여지는데, 그런 작고 작은 나인 것 같은데, 십자가에 나아가 보면요, 나 때문에 눈물을 흘리며 아파하여 피를 쏟고 있는 예수를 만나는 곳입니다. 나 때문에 죽음을, 그 깊은 상처 아픔을 인내하는 예수님을 발견하는 곳이 십자가입니다. 아, 나라는 사람이 그렇게 작은 존재가 아닐 수 있겠구나. 나라는 사람이 어쩌면 하나님 안에 존귀한 자일 수 있겠구나인 것을 발견하는 곳이 십자가라고요. 과거의 거짓된 자아 때문에 부정한 인식 속에서 울고 있고 우울증과 공황장애로 힘들어했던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의 존귀한 자로 거듭나는 장소가 십자가라고요. 그 십자가를 나아가면, 십자가를 발견하면 참 행복해지는 거죠. 참 자유로워지는 거죠. 참 평안해지는 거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대요. 그 자유가 뭡니까? 그 진리가 뭡니까? 내가 하나님 안에 존귀한 자인 것이 진리이고 그것이 세상의 모든 굴레에서 나를 자유롭게 하는 거고 그것을 가능케 하는 것이 십자가인 거죠. 십자가는 그냥 내가 헌신해야 되는 것이 십자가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나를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다시금 발견하게 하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복음입니다. 기쁨입니다. 아멘. 초대교회 제자들이 십자가의 죽음을 순교하면서까지 웃으며 행복하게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십자가 안에 있는 나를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세상은 나를 작은 자라, 그냥 돈이나 벌어야 하는 기계와 같은 자라고 말하는데, 십자가 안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보고 나니까 아, 나는 너무 존귀한 자인 거고요. 나는 너무나 하나님 앞에 위대한 소중한 자임을 발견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한 예수님을 발견했을 때, 그러한 십자가를 만났을 때 나의 삶이 비로소 거듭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요. 그 거듭난 자답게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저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기도로 나아갈 때 이 기도가 이 시간부터 우리에게 좀 간절히 있길 소망합니다. 십자가 안에서 나를 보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나를 발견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역을 오해하게 만드는 이 거짓된 자아, 그래서 나를 자꾸 내 스스로 사람의 일로 바라보게 하는 이 거짓된 자아를 부정하게 하시고 다시금 십자가 안에서 나를 발견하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십자가가 이제 나에게 복음으로 다가오게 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선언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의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이것을 먼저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자녀가, 나의 배우자가 십자가를 먼저 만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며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임재하심이 내 안에 거짓된 자아를 부인하고 십자가로 해결받으며 나아가겠다고 예수님과 나를 올바로 인식하고 세상을 평화롭게 살아가겠다고 결단하고 소망하는 모든 성도님과 각각의 가정과 삶의 터전 위에 이제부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